저는 70대 손주들을 둔 할머니입니다. 저는 사실 젊은 시절 배움이 그리 길지 않았는데요. 장녀로 학교도 거의 다니지 못하고 어린 동생들 돌보며 그렇게 생활했습니다. 그래도 운영하던 반찬 가게가 잘 되어 먹고 사는 데는 지장 없이 열심히 살아왔습니다. 그렇게 아들 셋을 낳고 위에 두 며느리는 착한 며느리가 들어와 화목하게 지내고 있었습니다. 막둥이는 공부가 길어서 늦게 결혼을 하였고 2년 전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아들은 공기업에서 근무를 하는데 며느리는 대학교 교수라고 하여 우리 아들이 좀 처지는 게 아닌가 내심 걱정을 하였습니다. 그래도 둘이 좋다고 하여 잘 지내고 있었는데요. 전화는 부담스러울 것 같아 며느리와 간단히 안부톡을 하면서 지내는데요. 오늘 폭염인데 시원하게 보내라. 복숭아 부쳤다 택배 하긴 하렴. 이렇게 간단히 할 말 있을 때 보내곤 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.
어머니, 요즘 어르신들 학교도 다시 다니시고 공부도 많이 하시던데 어머니도 국어 공부 같은 거 더 하시는 게 어떠세요?
며느리가 이렇게 이야기하더군요. 이 나이에 공부도 적성에 맞아야지. 난 반찬 가게 꾸리는 것만 해도 하루가 너무 바빠서 공부할 시간이 있니? 이렇게 말하고 넘겼습니다. 이때까지만 해도 며느리의 속뜻을 알지 못했습니다. 며칠 후 저에게 택배가 도착을 했는데요. 택배를 열어보니 며느리가 보낸 맞춤법 책 여러 권과 편지가 들어있었습니다.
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
어머니, 사실 예전부터 어머니 문자 보내실 때 맞춤법이 너무 많이 틀려서 보기가 좀 그렇더라고요. 제가 이번에 임신을 하게 되었거든요. 지금 10주라고 하네요. 곧 아이도 태어날 텐데 아이에게 할머니와는 올바른 맞춤법으로 소통하게 하고 싶어서요. 어디 다니면서 배우실 생각은 없으신 것 같아서 맞춤법 기초책으로 여러 권 사서 택배 보내드려요. 가게에서 시간 나실 때 틈틈이 공부하시면 좋겠어요.
이 편지를 보는 순간 얼굴이 빨개지면서 어쩔 줄을 모르겠더라고요. 평소 배움이 적다고 생각했지만 우리 나이 때 거의 그렇지 하고 크게 부끄럽게 생각하지는 않았는데 며느리 편지를 보니 생각이 많아집니다. 내가 손주 때문에 이 나이에 공부를 해야 되니? 라고 한마디 하는 게 좋을지, 아님 좋게 생각하고 틈틈이 공부를 해봐야 될지 아직도 판단이 서지를 않는데 어찌하면 좋을까요?